안녕하세요. 하준홍 프로입니다. 여러분 이제 곧 있으면 3월이 되고 그러면 이제 필드를 나가실 텐데요. 여러분들께서 이제 봄에 필드에 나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점검하셔야 될 부분을 100타, 90타, 80타 이렇게 수준을 나눠서 마지막으로 필드 나가기 전에 연습하셔야 될 중요한 부분을 하나씩 짚어드릴게요. 100타 정도, 100타 넘게 치시는 분, 여러분들은 필드 나가셔서 공을 똑바로 보내시는 거에 대한 목표는 없으셔도 돼요. 근데 중요한 건 내가 공이 좀 삐뚤어 나가더라도 일단은 공의 임팩트가 필드에서도 이제 공이 좀 맞는 느낌이 좋구나, 이걸 느끼셔야 되는데 제가 그거에 대한 연습을 좀 알려드릴게요. 백스윙 top을 만드세요. 하프 스윙 가고 백스윙 top 잘 만드시고요. 백스윙 top 잘 만드시고 만들어 놓고 내가 발 붙인 상태로 몸이 회전하면서 임팩트를 통과하는, 만들어 놓고 멈춰 놓고 몸이 회전하면서 임팩트를 통과하는, 발은 뜨실 필요가 없어요. 이 연습을 많이 하시면은 자연스럽게 임팩트가 좋아져요. 그러니까 공을 맞추는 연습인데 정확히 말하면은 내가 일부러 공을 맞추는 게 아니라 여기서 몸이 회전하면서 손이 내려오고 헤드를 보내시면, 잘 보시면 내가 의식하지 않아도 어드레스 했을 때 헤드가 놓인 위치로 그냥 클럽은 빠져나가게 돼 있어요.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 공을 잘 맞추는 연습은 공을 맞추는 게 아니고 내가 스윙을 하면 클럽 헤드는 어드레스 했을 때 그 자리로 통과하게 될 거예요. 그러면 결국에는 그 통과하는 그 점에 공이 있으면 공이 자연스럽게 임팩이 되는 거죠. 절대로 공을 맞추려고 하지 마시고 내가 내 스윙을 하려고 노력하시면서 그 자리로 채가 지나간다는 걸 믿으셔야 돼요. 자, 우리 100개 이상 치신 분들 백스윙 만들어 놓으세요. 그럼 팔로스루 할 때 발 뛰지 마시고 몸이 전환하면서 여기까지 만들어 놓고 몸이 전환하면서 통과하는 연습. 그러니까 절대 내가 공을 맞추는 느낌이 아닌 거예요. 이거는 내가 스윙이 통과하면서 클럽이 공이 있던 자리로 지나가니까 공이 맞는 거죠. 그래서 우선적으로 하프 스윙 만들고 백스윙 세팅해 놓으시고요. 그 상태에서 몸이 돌면서 헤드 통과하기. 타이밍이 좀 잡히시면 피니시까지 가시는데 먼저 헤드가 통과하고 그 다음에 따라 도는 느낌으로 이렇게 연습을 해보세요.
세팅해 놓고 통과하고 피니시 밸런스 잡고 꾸준히 이 연습을 계속 해보세요. 그러면 내가 몸의 밸런스도 좋아지고 헤드가 넘어가면서 공이 좀 터치가 잘 되는 듯한 느낌을 느끼실 거예요. 우리 100타 이상 치시는 비기너 분들은 이 연습을 많이 하고 그 다음에 풀스윙 연습을 해보세요. 그러면 훨씬 더 좋은 임팩트를 만들 수 있고 필드에서 내가 안정감을 느끼면서 스윙할 수 있는 그런 밸런스를 감을 잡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두 번째, 이제 90타 치시는 분들. 잘 되시면 한 80대 한 후반 정도 나오시고 한 90타 초반 치시는 분들. 사실 여러분들은 싱글 치시는 분들이랑 샷에 사실은 큰 차이는 없어요. 제가 볼 때는요. 근데 가장 큰 건 뭐냐면 여러분들은 공이 내가 원하는 대로 나가지 않으실 때 그걸 바로잡는 능력들이 좀 부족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공이 똑바로 나가지 않았을 때 어떻게 하면 그걸 컨트롤할 수 있는지 설명해 드릴게요. 내가 풀스윙 하는데 만약에 오른쪽으로 너무 이렇게 밀려버려요. 반면에 이번에는 너무 왼쪽으로 당겨지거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오른쪽 왼쪽 갈 때 컨트롤할 수 있는 방법은 바로 내 골반이에요. 내가 오늘 필드에서 공을 치는데 오른쪽으로 밀리기 시작한다. 그러면 이렇게 계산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무 다운스윙 때 하체가 빨리 열리고 헤드가 너무 뒤에 따라오니까 공이 계속 오른쪽으로 밀리시는 거예요. 그랬을 때 우리 90타 초반, 그래서 80타 중반을 목표로 하신 분들은 어떤 느낌 하시냐면 내가 공이 오른쪽으로 나가면은 그 느낌의 피드백을 받고 좀 더 하체 회전을 왼쪽에 벽에 만들어주고 헤드가 빠져나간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런 식으로 하면은 내 왼쪽 골반이 좀 더 잡히면 클럽 헤드가 좀 더 빨리 따라와서 좀 더 스퀘어하게 되겠죠. 좀 더 왼쪽을 잡고 스퀘어한 느낌으로 가면 이런 이미지로 공을 좀 더 스트레이트하게 치실 수 있으실 거고요. 반대로 내가 오늘은 왼쪽으로 당겨지고 훅이 많이 난다. 그러면은 그날 같은 경우는 하체의 전환보다 헤드, 이 헤드가 너무 빨리 풀려서 클럽이 덮여 맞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그때는 아까 반대로 내가 왼쪽 벽이 아니라 왼쪽 골반을 충분히 열어줌으로써 헤드 릴리즈를 제어하고 좀 더 스퀘어를 만들 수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두 가지 방식의 컨트롤 여러분들께서 습득을 하셔야 돼요. 오른쪽으로 가게 됐을 경우에는 공이 계속 우측으로 밀릴 경우에는 왼쪽 골반을 잡아두고 헤드가 좀 더 빨리 나갈 수 있게, 왼쪽으로 훅이 나면은 왼쪽 골반이 좀 더 많이 열리면서 클럽의 릴리즈를 제어할 수 있게, 그런 식으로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공이 왼쪽으로 간다? 그러면 릴리즈를 좀 제어하고 왼쪽 골반을 빨리 열어서 타이밍을 맞춰주시는 거예요.
이런 이미지로요. 90대 초반 정도 치시는데 내가 80대 중초반으로 들어가고 싶은 분들은 내가 공이 왼쪽 오른쪽 갔을 때 그 타이밍을 잡고 좀 더 똑바로 보낼 수 있는 그 능력을 키우셔야 돼요. 그럼 샷이 더 일관되게 좋아지실 거고, 그러면은 점수가 훨씬 좋아지실 거예요. 그러면 세 번째, 80타. 내 목표는 80타가 아니고 70 중반, 이분파. 더 실력을 향상시켜서 미드 아마추어 대회까지 나가겠다. 이런 목표가 있으신 분들은, 여러분들은 제가 스윙에 대해 말하지 않을게요. 분명히 여러분들만의 노하우가 있으실 거고요. 지금도 어쨌든 뭐 80대 초반, 뭐 잘 맞으면 전 70대 후반도 치실 거라고 보고 있고요. 그런 분들을 위한 레슨이고요. 지금 마지막 세 번째는. 그럼 여러분들은 나름대로 여러분들 스윙에 노하우가 있기 때문에 뭐가 중요하냐면 그 연습장에서 정렬을 잘 하셔야 돼요. 그래서 귀찮지만 이런 스틱을 바닥에 깔아 놓으시고 어드레스를 해서 내 발과 내 어깨 라인이 타겟으로 똑바로 되어 있는지를 확인하셔야 돼요. 우리가 사람이기 때문에 내가 똑바로 선다고 해도 어떤 날은 이렇게 서고 있는 경우도 있고 어떤 날은 몸이 이렇게 되어 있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일정하게 유지하려면은 밑에 스틱을 깔아놓고 내 발과 이 스틱의 간격이 일정한지 확인하셔야 되고, 내 발 라인과 어깨 라인이 스틱이랑 평행한지를 확인하시고 스윙을 해주시면은 훨씬 스윙이 스퀘어하게 잘 빠져나가서 내가 원하는 곳으로 공을 보내실 수 있어요. 일단 이런 연습이 여러분들께서는 에임을 쓰는 연습이 1차적으로 되셔야 되고, 그리고 내가 70대 완벽한 내가 70대 스코어가 들어가 있다 그러면은 똑바로 치는 연습만 하시면 돼요. 상황에 따라서 페이드, 왼발을 살짝 오픈해 주시고 내가 오픈한 라인대로 골반이 좀 더 열리면서 클럽 페이스가 좀 더 밖에서 안으로 들어오면서 릴리즈를 제어해 주시고요. 그래서 페이드도 칠 수 있으셔야 되고요. 이번에는 오른발 뒤로 살짝 빼서 이 라인대로 in에서 아웃으로 클럽 보내주면서 드로우도 칠 수 있으셔야 되고요. 이렇게 쉐입을 걸어주는 연습도 하시면 굉장히 도움이 되시고요. 우리 상급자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요즘은 레슨을 이렇게 안에서 데이터를 보면서 레슨을 다 받아요. 일류 선수들도. 근데 우리 상급자 플레이어분들은 인도어 연습장에서 연습을 좀 하시는 걸 전 추천해드려요. 무슨 연습을 하시냐? 그냥 매트가 서 있는 대로 공을 치지 마시고 뒤로 나오셔서, 예를 들면 여기 인도어 연습장 아니지만 인도어 연습장의 오른쪽 기둥을 보고 쓰시는 거예요. 그럼 내가 에임 오른쪽 기둥을 보고 오른쪽 기둥으로, 그러니까 타겟으로 보내는 연습을 해주셔야 되고, 또 귀찮지만 이번에는 왼쪽 기둥이 있다면 그 왼쪽 기둥을 보시고 왼쪽 기둥으로. 그래서 내가 인도어 연습장에서 매트로 서 있는 그대로만 치지 마시고요. 왼쪽 기둥, 오른쪽 기둥, 높게, 낮게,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드로우, 페이드, 이런 기술적인 샷 연습을 많이 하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똑바로 치는 게 아니고 내가 원하는 곳으로 내가 원하는 구질로 100%는 아니지만 그 공을 보낼 수 있는 능력을 만드셔야 돼요. 중반, 2분파까지 떨어질 수 있어요. 물론 이제 제가 오늘 숏 게임 얘기는 안 해드렸지만 일단 샷으로만 봤을 때는 100타, 90타, 80타, 제가 지금 보여드린 내 수준에 맞는 레벨의 연습을 해보세요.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봄에 필드 나가셔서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예요. 꼭 연습해 보시고 올해도 정말 베스트 스코어를 기록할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저도 여러분들 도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진홍 프로였습니다.